안녕하세요. 알리익스프레스 코리아 채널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가성비 태블릿으로 알려진 레노버 샤오신 패드 프로입니다. 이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오천 개 이상 판매되었습니다. 현재 윈터 세일 행사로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 가능합니다. 제품을 구매하면 일주일 뒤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십이 점 칠 인치 대화면 디스플레이가 최대 장점입니다. 스테레오 스피커로 영상 시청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여 최대 영상 시청 아홉 시간 가능합니다. 제품을 구매한 한국인 리뷰를 살펴보겠습니다. 국내보다 저렴하게 잘 샀습니다. 취침 전 누워서 영상 보는 용도로 가성비 끝판왕입니다. 백 점 만점에 백 점입니다. 갤럭시 탭과 비벼볼만한 스펙입니다. 만족스러운 후기를 보시고 구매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제품 링크와 프로모션 코드는 영상 본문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알리익스프레스 코리아 채널을 구독하시면 저렴하면서 쓸만한 물건 소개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